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얘들아 안녕? 요즘 사태가 사태라서 아, 교회도 못 나가고 수능은 점점 더 다가오고 있고 많이 힘들지? 그래도 너희는 지금까지도 잘 해왔을 거라고 믿고 앞으로도 잘 할 거라고 믿고 있어. 너무 힘들면은 그럴 땐 주님께 모든 걸 맡기면 되니까 앞으로도 좀만 더 힘내자. 화이팅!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은 사 번이다. 아, 네, 출석을 안 불렀네. 출석을. 자, 김이준. 아, 그래, 이준이 머리 많이 길렀네. 서형우. 음, 형우 왔고. 선시우. 어, 시우, 시우. 안예림. 어, 저기 있네, 예림이. 오서영. 음, 서영이. 최미솔. 음, 미솔 있고. 최정현. 음, 정현이. 그리고 얘는 누구야? 강병. 너희 구월 모의고사 봤지? 구월 모의고사. 아, 진짜. 이런 환경에서 모의고사를 보니까 얼마나 힘들었어. 그래, 수고 많았어. 모의고사 보느라. 근데 막 그런 얘기 있잖아. 막, 어? 구월 모의고사 성적이 그대로 수능까지 이어진다. 막, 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지가 않아. 선생님만 해도 선생님 구월 모의고사랑 비교했을 때 수능 성적이 진짜 엄청 높게 나왔고, 수능이 더 높게 나왔거든, 선생님이. 그래서 구월 모의고사 몇 등급 나왔냐고? 선생님 구월 모의고사를 안 봤, 사실 안 봤다기보다는 못, 보, 못 봤다고 하는 게 맞겠지. 왜냐면 선생님이 그때 몸이 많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어, 공부를 할 여건이 안 됐어. 시험을 볼 수도 없었고. 지금 너희들, 지금 너희들이 코로나 때문에 뭐 학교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공부도 제대로 못하는 것처럼 선생님도 그때 공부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막 시험도 못 보고 그래서 선생님도 되게 걱정이 많았어. 왜냐면 아니 구월 모의, 모의고사도 못 보는 애가 수능 점수는 어떻게 하는 뭐, 어, 그 남은 뭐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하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약간 신앙적인 얘기로 들어가면 어, 내 인생의 어떤 결과가 지금 내 앞에 펼쳐져 있든 그건 모두 하나님의 계획이다. 내가 수능을 망쳐서 재수를 하든 아니면 수능 망쳐서 뭐 그냥 고졸로 살든 이건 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큰 계획을 마련해 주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선생님은 어, 이제 학교 생활을 임했지. 그래서 결국 선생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최선을 다한 결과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고, 아마 너희들도 지금 어, 시험을 어떻게 볼까, 아니면 과연 내가 대학을 갈 수 있을까라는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걸 선생님도 알아. 왜냐면 선생님도 딱 고삼 때 그런 고민을 했, 했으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떤 결과가 너희한테 주어지든 그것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런 결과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하면서 생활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지금부터가 제일 힘들 때예요. 왜냐면 지금 이제 수시 접수를 한창 할 때고, 이제 수능 접수가 끝나면 이제 수시 결과가 나올 텐데, 이제 그때 멘탈이 확 흔들리거든. 붙으면 아, 이제 내가 일 차로 붙었으니까 수능을 대충 쳐도 되겠구나 하다가 떨어진 애들 선생님이 많이 봤고, 또 이제 수시 떨어져가지고 그때 멘탈이 완전 깨져가지고 수능도 못 본 애들, 그런 애들도 선생님이 많이 봐서 지금이 제일 힘들다는 걸 알아. 근데 수시에 너희가 어떤 결과 나오든 너희가 그거에 만족을 하고 그걸 수긍을 하면 이런 멘탈 깨질 일이 전혀 없거든. 실제로 그 옆반 최현희 선생님 있잖아. 최현희 선생님. 최현희 선생님이 수시 다 떨어졌어. 그래서 어, 굉장히 멘붕이 왔는데, 응? 수능 좋은 성적 받고, 응? 수학 완전 맞아가지고 지금 조, 좋은 대학교 가서 대학생활 하고 있잖아. 그것처럼 너희도 어떤 결과가 너한테 주어지든 최선을 다하면 내가 이 어려운 수능이라는 이 고난을 이겨낼 거라는 거를 선생님은 믿어. 그럼 남은 수험생활 화이팅하고 선생님이 언제나 기도하고 응원할게.